네, 안녕하세요. 천사람 정옥보살입니다.
사주 바로 들어갈게요.
네.
네네.
자, 이분은 <clears throat> 아주 야무지고 약간 깍쟁이 같고 겉으로 봤을 때는 그런 게 조금 있어요. 또 칼 같은 성격이에요. 이분이 끈끈했는 게 정확하고. 근데 어느 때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어. 칼처럼 아주 예민하다가 어느 때처럼 또 활처럼 휙 이렇게 하는 게 있어. 예, 이것을 이제 좀 있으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알려주시겠지만 이렇게 첫 공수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분은 남자친구가 지금은 뭐 있는지 없는지 뭐 잘 모르겠지만 있어요. 남자친구가 있고 나름대로 굉장히 열심히 뭐든지 이렇게 열심히 혼신을 다해서 하는 스타일이에요. 남한테 지기 싫어하고 나보다 조금 난 사람이고 조금 괜찮은 사람이 있다 하면 시기 질투가 굉장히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한테도 밀리는 거를 용서가 안 돼. 대운이 들었다고 이렇게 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한 7년? 5년? 그 다음에 올해 중반기 들었을까 말까 할 때 현재 지금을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보통 평상시 때 이렇게 조금 이야기할 때 아, 저 사람 촉이 빨라, 아, 저 사람은 뭐 얘기하면은 쟤는 조금 뭔가 맞는 것 같아, 아니면 뭐 꿈을 꿔도 좀 이상해. 예, 신가물이 이렇게 굉장히 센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신가물이 지금 하고 있는 뭐를 하고 있나 보면은 많이 움직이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남의 인생을 살았다가 놨다, 남의 인생을 살았다 놨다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아마도 조금 이름 있는 어떤 그런 뭐라고 해야 돼, 뭐 연기자라고 해야 되나, 탤런트나 연기자 이런 쪽으로 밝은 데서 이렇게 이런 거를 많이 이렇게 사람들 앞에 이렇게 내 얼굴 팔고 뭐를 팔고 이렇게 하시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하시는. 자, 이분이 어떤 분인지는 모르지만 만약에 연기를 안 했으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신가물이 세서 이런 쪽으로 가기가 십상이었을 거예요 아마. 그런데 이거를 하면서 자기한테 있는 것들을 자꾸 자꾸 베끼고 베끼고 가고 있어요. 연기자는 연기자이지 웃을 때는 정말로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해맑게 많이 웃고 남자들이 이렇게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보니까 조금 쬐꼬맣고 올망졸망한 것 같아. 요렇게. 예. 그리고 뭔가 시작한 게 지금 <clears throat> 얼마는 안 됐는데 아마 이게 대박 칠 것 같아요. 대박 칠 것 같아. 누구예요 이분이요?
김태리요.
김태리?
김태리 배우.
김태리 배우 <laughs> 발음 잘.
김태리.
김태리. 김태리.
어디에 나왔던 분일까? 자, 이분한테 조심하시라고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이분한테 이야기하는 것이 지금 말을 안 할 수가 없네. 이분은 여러 가지의 그런 어떠한 그런 욕심이 굉장히 많아. 굉장히 많고 어디 가나 내 존재감을 이거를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마음대로 하면은 안 되면은 혼자 있을 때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소리를 막 지르고 거의 반 미친 애처럼 이럴 때도 있다라고 하셔. 지금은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지금 알아볼 거 아니야, 이분이. 응? 이분이 대박친 게 또 하나 있다라고 하셔요. 그때 이름을 널리 널리 알렸다고 하세요. 이분은 까딱 잘못하면은 나를 망친다. 어느 때 가서 내가 조금 우울증도 있어. 이 사람 공황장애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은 네가 네 목 매지 말라. 자살수요. 자살수 조심하라고 하십니다. 목 매지 말라고 하세요. 사람은 어느 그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들마다 다 힘든 것이 다 있어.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생각과 어떤 정신력을 갖고 있는 거에 그 차이에 요만한 거 갖고 자기 목숨줄을 버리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거든요. 이겨내려가는 사람. 딱 이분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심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내 재물 손실이 본다 이런 건 앞으로 내 금전이나 이런 것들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오늘은 또 이렇게 또
태리.
김태리. 예, 지금 뭔가 하시는 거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대박 나실 거라고 하시니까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예, 아주 진짜, 예, 예, 하세요.
선생님 질문 하나 있습니다. 이분 완전 대성하실까요?
아, 이분 항상 그래요. 확 떠갖고 사라지는 사람이 아니라 한번 딱 떴다가 조금 이렇게 됐다가 또 한 번 이렇게 치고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렇게 표현해야지 돼. 이게 맞는 것 같아. 됐어요?
네.
궁금증? 예. 항상 몸 관리 잘 하시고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지혜와 슬기롭게 잘 좀 지내서 내 목숨 소중한 줄 알고, 그리고 내 금전 항상 잘 지키세요. 그리고 구설수는 항상 따라다니니까 뭐 하더라도 몰래 몰래 잘하세요. 네, 다음 영상 뵐 때까지. 이제 뭐 다 끝났어요.
예, 예.
예, 예. 다음 영상 뵐 때까지, 예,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